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앞뒤 좌우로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특별히 어머니 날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 어머니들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를 드리고 교회를 대표해서 축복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교회 우리 여전도 회원들 어머니들 없으면 돌아가지도 않고 이들의 헌신과 수고 또 가정에서의 눈물과 기도가 현재 우리를 만들었지 않나 생각을 가져봅니다. 앞으로도 무병장수하시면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시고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해도 참 좋겠네. <laughs> 그래서 우리 기분으로 우리 어머니도 수고했습니다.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빈 들에서의 외침 열두 번째 세례 요한 강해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삼 주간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가 세례 요한의 태어남을 기점으로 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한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제 완전하게 이루어졌음을 예언한 사가랴의 예언 이후로 오늘 본문은 그로부터 약 삼십 년이 지난 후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자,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 역사, 사역이 시작됨을 알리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백 년 만에 드디어 세례 요한에게 임합니다. 그런데 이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백 년 만에 세례 요한에게 임하였을 그때의 상황과 배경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아, 다시 한번 누가복음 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빌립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때 곧 본디오 빌라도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니라.
아멘. 방금 읽은 본문 내용을 읽어보시면서 무엇을 느끼셨어요? 상당히 많은 인물들이 나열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정확하게는 아홉 명의 인물들이 나열되었는데 사가랴 아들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을 때에 당시 정치적, 종교적 배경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섯 명의 정치 지도자와 두 명의 종교 지도자가 나와 있는데 왜 이렇게 누가는 왕과 종교 지도자의 이름들을 언급하였을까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당시 역사를 기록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느 때 왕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사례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예레미야 일 장 이 절을 볼까요? 시작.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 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예레미야 선지자, 유명한 선지자잖아요. 이 사람이 선지 활동을 했던 그 시작을 어떻게 역사적으로 구술하고 있습니까? 유다왕 요시야가 십삼 년째 다스리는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역사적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다섯 명의 정치 지도자와 두 명의 종교 지도자들을 언급함으로 인하여서 세례 요한의 이 땅에서의 선지 활동은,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은 역사적인 사실 중에 사실이라는 것을 못 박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섯 명의 정치 지도자와 두 명의 종교 지도자들을 언급할 때에 단순하게 역사적인 사실만을 어, 의도하고 증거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는 상당히 의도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람들을 언급하였습니다. 그것은 당시 시대적 상황, 종교적인 배경이 어떻다는 것을 독자들에게, 특별히 누가복음은 데오빌로 각하에게 보낸 거잖아요. 그것을 자세하게 알려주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의 시대적 상황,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나 이 아르헨티나로 따지면 밀레이 대통령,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이 차 집권을 하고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이 새롭게 대통령이 되고 밀레이 대통령이 집권한 지 뭐 이 년 차가 되던 해라는 의미로 알 수가 있는데요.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 제일 먼저 언급된 사람은 디베뇨 황제입니다. 디베뇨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 디베뇨 황제는 티베리우스 가이사 아구스투스라는 full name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 로마의 제이 대 황제입니다.
그의 전임 왕은 바로 옥타비아누스라는 이름을 가졌던 아우구스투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때에 천하에 호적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때 그 황제입니다. 그런데 이, 이 사람이 로마의 일대 황제였어요. 당시 공화정 정치를 무너뜨리고 로마 황제로 등극해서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의 시대를 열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왕 다음으로 이 디베뇨 황제예요. 이 사람의 특징은 뭐다? 팍스 로마나, 즉 로마의 평화의 시대의 기초를 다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십오 년 차가 되었을 때는 정말 이 사람에 대한 의견이 좀 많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아주 개혁적인 정치를 잘하다가 나중에는 좀 폭군으로 간 그런 사람인데, 어쨌든 이 십오 년 차쯤 되었을 때는 팍스 로마나 시대, 로마나, 로마에 의해서 전 세계가 평화를 이루었던 그런 시대의 어떤 기초를 다졌던 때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팍스 로마나 많이 들어봤죠. 로마에 의해서 세상이 평화가 왔던 그 시절, 그때 당시 세상을 지배했던 로마, 로마만 평화로웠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수많은 영토를 지배했던 로마, 무엇으로 평화를 쥐고 있었습니까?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까불면 죽입니다. 대들면 해칩니다. 그 시대는 평화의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강력한 로마의 힘에 의하여 숨조차 쉴 수 없었던 답답한 시대였습니다. 말은 팍스 로마나 평화의 시대였지만 실제로적으로는 폭력과 어, 전쟁과 살인이 난무했던 시대였고, 일부만 로마 시민만 평화를 즐겼던 그런 시절이었던 겁니다. 그러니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은 팍스 로마나라는 미명 아래에 평화를 간절히 갈망했던 그런 시대였던 겁니다. 그래서 누가는 콕 찍는 겁니다. 디베뇨 십오 년 차에라고 말합니다. 아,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전 세계적인 의미는 팍스 로마나 시대, 디베뇨 황제가 십오 년 차 다스렸을 때에 아, 지역을 국한시켜 이스라엘 땅을 아주 디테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진 한번 볼까요? 지도 사진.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지금 이스라엘 땅이고요. 이게 선이 그어져 있는 게 지배하는 왕과 총독이 구역, 한 구역의 이야기, 선을 긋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땅이 우리나라 강원도 정도 된대요. 남, 경상 남북도 합친 것밖에 안 돼요. 이 조그마한 땅덩어리에 지금 지배하는 사람이 몇 명이에요? 왕으로 칭호받는 사람이 세 명이고, 예? 총독으로 어, 불림받은 사람이 한 명이에요. 네 명의 사람들이 마치 각축하듯이 이 좁은 땅덩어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웃기는 건 뭐냐? 당시 로마 황제가 있었고 분봉왕이 있었습니다. 황제 아래에서 지역을 관할하던 왕들이었어요. 그런데 당시 예수님 시대, 세례 요한 시대는 헤롯이라는 인물을 빼놓고선 설명할 수 없어요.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는 헤롯 대왕이 있었습니다. 그가 죽고 그의 자녀들에게 유대 지역을 세 군데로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나눠진 상황이에요. 세례 요한이 활동할 때는. 그때에 헤롯이 죽고 헤롯의 아들들이 그 땅을 다스리고 있을 때에 한 명의 총독이 등장합니다. 누구죠? 본디오 빌라도. 그러면 좀 우리는 이해가 이상하잖아요. 아니 왜 헤롯 대왕의 아들들이 나누어서 다스리면 분봉왕, 왕이라 칭호를 받아야 되는데 왜 유대와 사마리아 땅은 본디오 빌라도 총독이 다스리고 있을까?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은 헤롯 대왕의 아들이 아켈다오라는 사람이 그 땅을 지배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엄청난 폭군이었어요. 실내로 어떤 문제를 일으키자 무려 약 삼천 명의 사람들을 학살하고 그 엄청나게 폭력으로 땅을 다스렸어요. 그때 사마리아와 유대 사람들이 로마 황제에게 상소를 올린 겁니다. 우리 못 살겠다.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우리를 억압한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폐위당하고 이 지역만 로마가 파송한 총독이 다스렸던 거예요. 본디오 빌라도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승인한 사람입니다. 왜 사도신경을 우리가 이제 신앙 고백하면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하는 줄 아세요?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에 각인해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본디오 빌라도는 어땠어요? 아, 손 씻으면서 이 사람은 죄가 없다. 그런데 너희들이 원하니까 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였잖아요. 본디오 빌라도가 고민한 건 뭐냐? 폭동이 일어날까 봐. 그래서 자기의 총독의 지위가 위험해질까 봐 눈 감아줬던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총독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되는 그런 역사적인 치욕의 사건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 지역이 여러 군데로 나뉘어서 통치를 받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것은 아빌레네, 갈릴리, 이두레, 드라고니, 데바, 데가볼리, 유대, 베레아, 사마리아, 기타 등등 지금 이 나라, 이 지역들이 당시 유대 땅에 분할되었던 지역들인데 좀 생소하지 않아요? 이스라엘 땅은 어떻게 행정구역이 나눠졌죠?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았었어요. 그런데 로마에 의해서 지금 예를 든다면 우리나라 경상도, 경, 경상남도, 경상북도를 반으로 쪼개가지고 밑은 저기 뭐 아르헨티나 리바다비아 구역, 까바시토 구역, <laughs> 지금 마음대로 이름을 정해가지고 나눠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라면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 어, 이 땅은 유다 땅인데 이 지금 뭐야 이거? 이 땅은 지금 에브라임 지파 땅인데 무슨 드라, 드라곤이 뭐 말도 안 되는 지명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게다가 왕이, 황제가 있고 세 명의 왕이 있고 총독까지 있어요. 이스라엘 어떤 나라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땅이에요. 그런데 열강의 식민지가 되어 땅 이름도 바뀌고 분배도 나눠, 자기 마음대로 나눠주고 왕들도 엄청나게 많고, 혼돈의 시대, 카오스 그 자체임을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내 땅 빼앗겼죠? 주권을 빼앗겼죠? 자기들이 모시는 왕도 이방의 왕이에요. 그 왕들이, 그 총독이 어떻게 그들을 다스려요? 그냥 억압하고 갈취하고 그런 세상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누가복음 삼 장 이 절 전반절에 보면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라는 말이 나와요. 이것은 종교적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기독교가 엄청나게 폭발하고 부흥했던 시절이 언제인 줄 아세요? 일제강점기 때예요. 그 고난의 시대에 우리 민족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엄청나게 기도했어요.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그것이 신앙심으로 나타나가지고 교회가 폭발하듯이 성장했어요. 그러면 당시 유대 땅 어땠을까요? 엄청난 억압과 핍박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겠어요? 얼마나 열심히 율법을 지키려고 했겠어요? 그런데 보니까 가관이에요. 누가는요, 상당히 디테일하게 당시의 종교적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이 딱 한 문장으로 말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국어를 좀 아신 분이면 이 문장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한번 맞춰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이 문장, 아, 여기 없구나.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문장에서 무슨 문제가 문법적으로 맞지 않아요?
안나스와 가야바는 복수잖아요. 그러면 대제사장들이라 표현하는 것이 맞죠. 그런데 단수를 사용했어요. 대제사장이라고. 저는 성경을 읽다가 굉장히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다른 복음서에 보면 대제사장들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누가는 의도적으로 복수를 써야 될 문장에서 단수를 실수가 아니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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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도적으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죠. 왜 들로 표현하지 않고 단수로 표현했는가? 본래 대제사장은 한 명입니다. 종신직이고 세습직입니다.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아론의 아들들의 후손만이 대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 옷들로 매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니.
아멘. 이와 같이 성경은 못을 박습니다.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만 대제사장을 계승할 수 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망했잖아요. 망하고 사백 년이 넘게 지났어요. 오백삼십 년 그 예수님 시대에 그 정도의 어떤 그런 피집, 어, 저기 뭐야, 식민지 생활을 하였습니다. 페르시아, 바벨론, 페르시아, 로마, 헬라 이런 나라들로부터. 근데 당시 로마의 압제가 있었을 그때에 어, 대제사장 임명권이 로마 총독에게 있었던 거예요. 로마 총독에게 있었는데 이것이 로마 총독이 자기 마음대로 임명권을 가지다 보니 불인내가 나기 시작. 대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그리고 뇌물을 주면서 이 대제사장직에 앉았던 겁니다. 앞서 언급되었던 이 안나스라는 사람은 에이디 육 년경에 어, 대제사장이 되어서 구 년 정도 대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폐위되고 그로부터 삼 년 동안 해마다 대제사장이 바뀐 거예요. 세 명의 사람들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대제사장은 종신직이라고, 그리고 세습이라고. 그런데 아론 계열의 사람이 아니라 아무나 그냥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 총독이 돈 좀 많이 주고, 예? 그리고 좀 자기 말 잘 들으면 대제사장 좀 오래 시키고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안나스 이후에 가야바라는 사람은 안나스의 사위예요.
가야바는 안나스가 장인 어른인 겁니다. 안나스가 배후에서 조정을 해서 자기 사위를 자기가 페이, 그만둔 지 구 년 지나서 약 사, 삼, 사 년 지나서 이제 대제사장이 되게 만든 거예요. 그런데 왜 이 누가는 두 사람 이름을 언급할까요? 안나스가 구 년 정도 대제사장을 했다는 것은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대제사장이 되었어요. 당시 약 육십 년 동안 스물여덟 명의 대제사장이 바뀌었어요. 그러니 구 년 정도 했다는 것은 엄청나게 오래 했던 것이고, 당시 사람들에게 각인된 게 대제사장 하면 안나스지라는 거예요. 하지만 실질적인 업무는 가야바가 했던 겁니다. 안나스는 막후 실력자로서 성전의 일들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붙잡혔을 때에 사람들이 안나스한테 먼저 데리고 가는 거예요. 지금은 아닌데 안나스한테 데리고 간 다음에 그의 사위였던 가야바에게 예수님을 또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실권자였어요? 안나스라는 사람이 실권자였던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억압 당하고 있습니다. 핍박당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도 올바르게 믿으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해야 되는데 종교의 지도자마저 썩어버린 거예요. 그런 상황, 누가는 의지를 가지고 누가복음을 기록했습니다. 절대로 역사를 왜곡시키지 않겠다. 이 복음이 일어나게 되었을 그때의 우리의 상황이 어떤 줄 아냐? 팍스 로마나 시대에 우리는 자유를, 자유를 잃었다. 수많은 왕들이 우리를 다스리면서 우리를 어? 억압하고 핍박하였다. 종교의 힘, 기도와 믿음으로 나아가고 싶지만 우리의 종교 지도자는 타락하였고 그들은 자신들의 명예와 또 권력을 위해서 직분을 사고 팔았다. 예수님이 성전 청결 사건을 두 번 일으켰잖아요. 성전에 가서 완전히 다 뒤엎어 버렸잖아요. 왜 그랬어요? 대제사장들이 뇌물로서 산 이 직분을 빼먹기 위해서 성전에서 제사 드리려면 갖고 오면 안 돼. 성전에서 꼭 사야 돼. 염소, 양, 소 이런 거 오직 성전에서만 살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돈을 엄청나게 웃돈을 붙여가지고 파는 거예요. 자기들이 본전을 찾아야 되잖아요. 예배가 무너진 거예요. 그런 시대에 힘없는 백성들은 억눌림을 당했고 정말 메시아에 대한, 다윗의 후손에 대한 간절한 기다림이 더 뜨거울 수밖에 없는, 말은 뱉지 못하지만 그 속은 엄청나게 앓이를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 속에서 누가복음 삼 장 이 절입니다. 시작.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이 빈들에서 사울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니라.
그래요. 정점을 찍었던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정말 어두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셔서 삼십 년 동안 빈들에서 훈련하고 갈고 닦은 세례 요한을 이 땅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그 첫 출발점이 어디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 사절에 보면 광야, 우리로 쉽게 이야기하면 사막에서 말씀이 선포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기왕이면 많은 사람이 들으려면 많이 사람들이 모이는 예루살렘 성전이나 또 화려한 정치인들이 어 정치를 활, 활, 이렇게 활동하는 궁전, 뭐 궁궐 그런 근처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에서 해야 되는데 왜 빈들에서 외쳤을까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막, 빈들, 생명의 장소가 아닙니다. 사막의 특징은 지구상에서 생명이 가장 살기 어려운 곳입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세례 요한을 그곳에서 키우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부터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지금 너희들의 현실은 팍스 로마나 시대가 아니라 완전히 죽음 그 자체의 상황임을 암시하기 위해서 죽음의 땅을 생명의 땅으로 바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요, 화려한 성전에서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궁궐에서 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성전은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궁궐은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통하였던, 하나님과의 하나님의 말씀에 임재가 임하였던 그곳은 모든 사람들이 외면하고 죽음의 땅이라 여겼던 유일한 생명인 세례 요한에게 임했던 거예요. 잘 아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이 사역했던 그때는 답이 없었던 때였습니다. 살아있으나 숨쉬기 힘든 답답한 세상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답을 찾으려 애를 썼습니다. 성전에 가도 공허한 울림만이, 외식된 종교 지도자들의 외식된 모습만이 그들의 마음을 더욱더 회파시켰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광야에서 홀로 있었던 요한에게 임했던 겁니다.
그리고 요한은 정답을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저의 목회적 환경, 주사랑교회, 곰곰이 생각해보니 빈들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중심에 있지도 않고 화려한 건물이 있지도 않고 수많은 사람이 모이지 않는 그런 곳이라, 어, 그런 곳입니다. <laughs> 그때 저는 담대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화려한 성전에 울리지 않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울리지 않고 빈들에서부터 출발하였다. 누군가 한 명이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면, 즉 성령 충만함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이 빈들에서의 외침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누구나 광야에서의 삶은 좀 필요합니다. 외롭고 힘들고 좌절하고 낙심하던 시기, 그때에 그 적막함 속에서, 그 외로움 속에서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 더 또렷하게 들리더라고요. 그 또렷한 들림이 우리에게는 울림이 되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증거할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축복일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마음을 고쳐잡았습니다. 정답을 알리는데 최선을 다하자. 이 정답을 알릴 때에 우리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될 것이고, 그 외치는 소리가 누군가에게는 반드시 들려지게 될 것이며, 그 일이 세례 요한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 길을 예비하는 교회, 예비하는 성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중동과 분쟁을 일으키며 밀레이 대통령이 아르헨티나를 다스리는 이 시절, 답이 없는 세월, 답이 없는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화스럽게 보일지 모르겠으나 굉장히 혼란스럽고 혼돈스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빈들에서 외치는 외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답이 없는 세상의 정답을 외치는 복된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이 사역을 시작했을 때의 세상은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그와 같은 때에 하나님은 아무도 없는 빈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우리 주사랑교회가 빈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외치는 울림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해서 답이 없는 세상에 정답을 외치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